네, 두 번째 시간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의 개념의 이해. 제가 첫 시간에 말씀드렸지만 5, 60%가 법률 행정적 관리예요. 그래서 건물에는 많은 법들이 있어요. 뭐 집합 건물에 관한 법률, 건축물 유지관리법, 전기는 전기법, 승강기는 승강기법, 소방은 소방법, 뭐 공기질법, 저수조법, 기타 등등 가스 어쩌고 기타 등등 법률이 쫙 있어요. 근데 그 법을 우리가 뭐 다 이해할 수는 없지만 어느 정도 캐치를 해야 되고, 이 제일 중요한 법이 딱 하나가 있는데 이 법이 집합건물 소유 및 관리에 관한 법률이에요. 이 법을 꼭 이해하고 가야 돼요. 그래서 한 번씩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뭐 이 법도 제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한 번에 절대 끝나지 않고 두 번, 세 번 이어서 하는 거니까 들으시고 그냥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보시면 약칭으로 줄여서 집합건물법이라고 합니다. 1985년도 4월 14일에 생겼고요. 제가 순서는 구분 소유권, 집합건물의 구성, 공유 부분의 사용 및 관리, 대지 사용권, 구분 소유자의 권리 의무, 집합건물의 관리, 재건축 이런 식으로 법이 돼 있어요. 돼 있지만 이거를 다 알 수는 없어. 우리가 뭐 법학 출신도 아니고 뭐 소송할 거다, 소송을 하겠지만 어쨌거나 뭐 소송 관리에서 전문가를 쓰면 되고 우리는 핵심만 알고 넘어가야 된다. 꼭. 그래서 하나씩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집합건물에 관한 법률, 집합건물법. 근데 집합건물법 밑에 공동주택관리법이 있어요. 보이시죠? 그래서 집합건물법 밑에 공동주택관리법. 공동주택관리법 또한 집합건물법이 먼저 생기고 나중에, 여기 보십시오. 이렇잖아요. 나중에 공동주택관리법이 별도 나와서 공동주택이 너무 많이 생기니까. 그래서 공동주택관리법에는 어떤 건물이 적용되느냐. 여기 보시죠. 150세대, 300세대. 승강기가 있으면 150세대, 승강기가 없으면 300세대. 물론 중앙집중식이라는 또 뭐 이런 시스템도 있는데 이거는 잘 안 쓰니까 우리나라에 별로 없으니까요. 그거는 빼고 이제 얘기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150세대이면서 승강기가 있으면 공동주택관리법에 저촉되는 의무관리 대상이다. 300세대인데 승강기가 없는 뭐 공동주택이다. 그러면 그것 또한 공동주택관리법에서 의무관리 대상이 된다. 그런 사람, 이런 건물은 주택관리사 자격증 있는 사람이 소장으로 근무해야 된다. 주택관리사 보부터 시작했죠. 그런데 그건 주택관리법이 들어갑니다. 근데 149세대에 있는 아파트 승강기가 있는 경우, 승강기 없는 그 209세대인 공동주택은 누가 하느냐? 물론 이 사람들이 할 수 있지만 의무관리 대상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도 할 수 있다.
그럼 오피스텔, 상가, 빌딩, 주상복합, 호텔, 창고, 공장, 아파트 공장, 지식산업센터, 스포츠시설 등등등등은 우리가 할 수 있다. 이해하셨죠? 우리가 할 수 있지만 이거는 뭐다? 집합건물관리법에 의해서 바로 저촉받는다. 여기 의무관리가 대상은 공동주택관리법에 저촉이 되고, 여기서 해결되지 못한 법은 위로 올라가서 집합건물관리법, 또 공동주택관리법, 또 민법의 어떤 관리를 받는다. 뭐 그렇습니다. 뭐 이해하시면 되고요. 자, 조금 전에 한 번 더 설명드렸어요. 건물이 하는데 칸칸이 세대가 있지만 이 건물이 내 거야. 우리 수강 듣는 분 계시나 모르겠지만 건물주, 내 건물, 법인과 자인 한 명이 소유하고 있는 건물, 일반 건물, 이거는 집합건물법에 소속 적하지 않아요. 집합건물이 아니기 때문에. 집합건물이란 무엇인가? 한 건물에 칸칸이 주인이 따로 있고, 한 칸에 각 칸의 주인이 따로 있는 건물을 집합건물이라 한다. 뭐 빌라도 집합건물이죠. 공동주택이니까. 이해하셨죠? 빌라 뭐 4개, 8, 뭐 4층이면 1호, 2호 있으면 8개잖아요. 그 빌라도 집합건물이다. 그럼 한 칸의 주인을 뭐 조금 전에 뭐라 그랬죠? 구분소유라고 한다. 뭐 이건 제가 다 한 번 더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래서 보시겠습니다. 한 칸의 주인을 구분 소유자라고 한다. 한 칸을 내가 차지하고 있는 그 칸의 공간을 전용 부분이라고 한다. 그러면 나머지 부분은 공용 부분이 한다. 공용 부분 어딜까요? 복도, 승강기, 옥상, 뭐 이런 거 공용 부분이겠죠. 그래서 공용 부분에는 두 가지 종류가 있어요. 구조상 공용 부분, 그리고 규약상 공용 부분. 그냥 안 외우셔도 됩니다. 제가 또 한번 얘기합니다. 계속. 구조상 공용 부분 뭐 있을까요? 지하 주차장, 복도, 승강기. 네? 구조상이잖아요. 구조상 공용 부분. 규약상 공용 부분 뭐 있을까요? 관리실, 노인정, 유치원은 규약상 공용 부분에 치자. 근데 예를 들어서 이걸 내가 집합건물 다 사버렸어. 다 내 거죠. 규약은 무엇이 없죠. 그냥 내가 다 쓰면 되죠. 그런데 이 각각의 주인이 틀리니까 이런 부분을 규약상 공용 부분에 치자. 누가 한 명이라도 이 어떤 일부분을 뭐 노인정 일부분을 내가 지분이 제가 내놓으시오. 이렇게 하지 말자는 거죠. 그런 부분을 규약상 공용 부분이 된다. 대지권도 마찬가지겠죠. 땅에 있는 대지권. 이렇게 대지가 있지만 뭐 일부 쪼개지겠죠. 지분별로. 이거를 별도로 처분할 수 없고 대지권도 같이 전용 부분과 따라간다. 따라다닌다. 이해하셨습니다. 이해하시리라 생각합니다. 넘어가겠습니다.
자, 전용 부분의 범위 중요합니다. 전용 부분. 전용 부분은 어디까지가 전용 부분입니까? 자, 여기서 이제 시험이 나온다면, 제가 시험을 낸다면, 이런 건 벽, 천장, 바닥 이런 건 의미 없고요. 그 다음에 세 번째, 전용 부분에 설치되는 부분, 배관 및 닥터 이런 거죠. 전선. 그런데 이게 한 개가 배관이 날아가다가 다른 세대가 만났어요. 그때 전까지는 전용 부분이에요. 그래서 뭐 밑에 집 가서 밑에 내려가서 하수구 옆으로 갔어. 근데 옆으로 쭉 가서 다른 집까지 만나기 전에 어떤 부분이 막히거나 끊어졌어요. 근데 관리소에서는 판단할 때는 그건 전용 부분이라는 거죠. 이해했나? 내 집에서 떠났지만 내 집에서 한 가지가 지금 쭉 가는 거잖아요. 그건 전용 부분이에요. 이해하시리라 믿습니다. 그래서 두 세대가 합해지지 않는 배선 및 배관은 전용 부분이고, 두 세대 이상이 합해져서 진행한 움직이는 부분을 공용 부분이라 한다. 그 다음에 전기 수도 어쩌고저쩌고는 계량기까지를 공용 부분을 하고, 계량기는 내게 아니야. 공용 부분이라는 거죠. 이해하셨죠? 근데 뭐 실질적으로 빌라 같은 경우는 자기가 내야 되겠죠. 근데 아파트 같은 경우는 계량기는 검침을 위해서 공용의 어떤 그 분리를 위해서 사용하기 때문에 계량기까지는 공용 부분을 하고, 계량기 이전에 배선 배관은 전용 부분이 한다. 중요합니다. 제가 시험에 치면 시험에 나옵니다. 이거. 그 다음에 뭐 이거는 뭐 제가 말씀드렸죠. 공용 부분, 벽, 뭐 관리소 어쩌고 저쩌고 한번 읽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거는 공용 부분이다. 공용 부분은 전용 부분의 권리를 말할 수 없다. 자, 전용 부분의 점유자, 임차인 뭘까요? 분양주한테 세 받아 쓰는 사람을 임차인인데 법에서는 점유자라고 합니다. 집합 건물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는, 집합 건물에 관한 법률에 의해서는 점유자라고 칭합니다. 임차인. 아시겠죠? 한 번 더 얘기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관리비와 수익, 뭐 이거는 중요하지 않고 다음에 또 얘기하겠습니다. 넘어가고요. 제가 50분 수업할 거를 25분에, 한 30분에 끝내려니까 빨리빨리 넘어갑니다. 표준관리규약, 표준관리비란 무엇인가? 조금 전에 말씀드렸다시피 집합건물법이 있고 그 밑에 각 건물을 운영하기 위해서 규약이라는 게 있습니다. 근데 규약은 어떻게 만드냐? 몰라. 너무 힘드니까 각 시도지사가 공포한 관리규약이 있어. 그것을 표준관리규약이라고 한다. 이해하셨죠? 각 시도지사가 공포한 관리규약을 표준관리규약이라고 한다.
자, 규약의 동의. 규약은 규약을 뭐 표준관리규약이든 뭐든 하여튼 뭐 만들었어요. 보통 표준관리규약을 놓고 우리 건물에 맞게끔 만듭니다. 꼭 표준관리규약을 따를 필요는 없어요. 근데 규약을 만들었어. 그럼 규약이 오케이, 이 건물로 인정하겠다. 그러면 4분의 3의 동의를 받아야지 표준관리규약으로 인정이 된다 라는 내용입니다. 아시겠죠? 물론 뭐 그렇게 안 돼도 됩니다. 보통 그렇게 안 돼도 되는데 뭐 그렇다. 바꾸려고 하면서 4분의 3이 있어야 된다. 그렇습니다. 자, 구분소유권 조금 전에 말씀드렸어요. 건물주, 분양주, 여기에 임차인이 분양한 임차인이 임차 내준 건물주 구분소유자라고 한다. 이해하셨죠? 구분소유권, 구분소유권, 구분소유자가 가진 권리, 그게 구분소유권이죠. 구분소유자 말씀드렸습니다. 점유자, 구분소유의 승낙을 받아 점유 부분을 점유한 자, 구분, 뭐 그렇고요. 구분소유자당, 구분소유자 및 점유자, 뭐 이건 뭐 용어가 그렇다는 얘기입니다. 전유 부분, 전용 부분이죠. 전유 부분이라고 칩니다. 전유 부분은 자기가 사용하는 공간을 전용 부분이라 한다. 공용 부분, 전유 부분을 예외의 공용 부분 제가 말씀드렸습니다. 공용 부분 등 뭐 이거는 뭐 용어가 그렇다는 거고요. 자, 일부 공용 부분 이거 참 좀 이따 다시 말씀드릴게요. 뒤에 있습니다. 대지, 땅이죠. 전용 사용권, 전용 사용 부분 요거 뒤에 가서 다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다음 보겠습니다. 자, 여기 보시면 이게 테라스 베란다가 있어요. 보이시나 모르겠네. 테라스 베란다. 요 밑에는 밑에쯤에 테라스 베란다가 없죠? 이 테라스 베란다는 누굴 걸까요? 질문 대답이 없으니까 공용 부분입니다. 공용 부분이지만 이거 누가 쓰는 걸까요? 이 세대, 옆 세대에서 사용하는 거예요. 다른 사람이 들어올 수가 없어. 그러면 여기 앞에 보시면 일부 공용 부분은 제가 다시 설명드릴게요. 일부 공용 부분은 보통 어떻게 치냐면 아파트 상가 부분, 상가. 아파트 있죠? 상가 따로 있잖아요. 그런 부분을 일부 공용 부분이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중요한 거는 전용 사용권, 전용 사용 부분, 전용 사용 부분을 사용하는 권리, 전용 사용권이죠. 이해하셨죠? 이 부분 얘기합니다.
대지 및 공용부분 등의 일부를 특정 소유자가, 구분 소유자가 배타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 권리. 전용 사용권의 대상이 되지 않는 대지 및 공용부분 등의 일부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전용 사용 부분이고 전용 사용으로 사용할 수 있는 전용 사용권이라고 합니다. 방금 봤던 이런 경우를 넘어가고요. 관리단. 관리단은 무엇이냐? 구분 소유자 전원으로 구성되는 단체를 관리단이라고 합니다. 이해하셨죠? 관리단이라고 합니다. 일부 관리단. 일부 관리단은 무엇이냐? 뭐, 층, 여기 뒤에 볼게요, 한번. 동이 몇 개가 있어요. 뭐, 우리 오피스텔도 2개, 3개, 4개 정도 있는 것도 있죠. 그런 동별 관리단. 그 다음에 층별 관리단. 그런 것을 일반 관리단이라고 합니다. 네, 아시면 되고요. 관리단 정기집회, 뭐, 1년에 한 번씩 해야 됩니다. 임시관리단, 중요한데요. 임시관리단 집회. 임시관리단 집회를 열려고 하면은, 관리인은 무엇인가? 그럼 관리인부터 보겠습니다. 관리인은 관리단을 대표하는 회장, 관리단을 대표하는 대표를 관리인입니다. 관리인은 예전에는 구분 소유자가 했어야 했지만 지금은 구분 소유자가 아닌 점유자 또는 관리소장도 관리인을 할 수가 있습니다. 법이 바뀌었습니다. 다시 보겠습니다. 임시관리단 집회. 정기 집회는 뭐 1년에 한 번씩 하는 거고요. 뭐 해야 됩니다. 해야 되는 거고. 임시관리단 집회는 관리인이 열 수 있고, 관리단 회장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마음에 안 들어. 관리비가 너무 비싸. 뭐 좀, 뭐 횡령하는 것 같아. 마음에 안 들어. 뭐 새로 뭐 해야 될 것 같아. 그럴 때는 구분 소유자 5분의 1이 모여서 임시관리단 집회를 요청하면 됩니다. 누구한테? 관리인한테. 근데 관리인이 요청이 안 했어. 그럼 법원에 허가를 받아서 하면 됩니다. 법원에서 다 허가해 줍니다. 5분의 1 요건을 채우면. 네, 그렇습니다. 물론 이때쯤 되면은 뭐 변호사를 선임해야 되겠죠. 감사 뭐 그렇다 치고, 관리위원회. 자, 좋습니다. 관리위원회. 관리위원회는 구분 소유자만이 모여있는 위원회. 임차인은 들어갈 수 없어요. 그래서 관리위원회. 여기에 보면은 관리위원회가 있고 관리위원회 있잖아요. 관리위원회는 구분 소유자만이 할 수 있다. 그리고 관리위원회는 구분 소유자들이 모인 위원회. 그러면 관리위원회장은 관리인하고 관리인이 같을 수도 있겠지만 틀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나는 관리인 하기 너무 힘들어. 구청에서 보고되고 힘드니까 관리소장 시켜. 근데 관리소장이 지가 건물도 아닌데 지 건물처럼 하면 어떡해? 뭐 그럴 수도 있잖아요. 그러면 관리위원회나 관리위원장이 제재를 하는 거죠. 그렇습니다. 뭐 선거관리는 그렇고요. 뭐 중요하지 않습니다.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 뭐 그렇습니다. 중요한 건데요. 관리인의 선임, 구분 소유자가 10인 이상일 때 관리단을 대표하는 관리인을 뽑아야 돼요. 뭐 그렇습니다. 그리고 지금은 구분 소유권이 50개소 이상인 건물은 꼭 관리인을 선임해서 3개월인가 이내에 구청에다가 신고를 해야 돼요. 신고하지 않으면 과태료가 나와요. 뭐 그렇습니다. 그렇게 안 보시면 되고요. 관리인 해임 청구. 조금 전에 얘기했잖아요. 해임 청구하려면 5분의 1 모여서 해야 되는 거예요. 아니면 관리인이 소장이야. 그러면 관리위원회에서 그냥 너 해임하는 거예요. 근데 관리인이 해임 못해. 그러면 관리위원회에서 위원회 구분 소유자 단체죠. 관리단도 구분 소유자 단체지만 관리위원회고 관리단은 전체를 얘기하는 거고 관리위원회는 전체 중에 일부 임원이죠. 임원. 구분 소유자 임원에서 해임을 청구할 수 있는 거예요. 그리고 안 나간다면 법원에 청구하는 거죠. 자, 관리위원회 구성 있네요. 구분 소유자 중에 정한다. 뭐 중요하지 않고 여기는. 관리위원회 관리위원장 한 명을 둔다. 이렇게 되죠? 뭐 이렇습니다. 위원장은 관리위원 5분의 이상이 관리인의 요청에 그 밖에 규약에 정하는 경우에 소집을 해야 된다. 어떤 말이냐. 위원장은 관리위원회 뭐라고 했습니까? 구분 소유자 단체의 임원들이 5분의 이상이 관리인의 요청, 위원장이 또 잘못할 수 있잖아요. 그럼 관리인이 요청하면은 또 해야 된다. 위원장이 잘못하면 여기 뭐 그렇다 법이. 위원장은 청구 2주 이내에 또 해야 된다. 뭐 그렇게 돼 있습니다. 보시면 되고요. 뭐 이런 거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이런 것도 한번 읽어보시도록 하겠습니다. 뭐 보시면 되고요. 과태료 이래 있습니다. 뒤에 보면 제가 좀 정리해 놓은 거 있고요. 관리인의 보고 의무사 한번 읽어보시면 되고요. 자, 보십니다. 조금 전에 말씀드렸죠? 전유 부분이 50개 이상 건물인 경우에는 건물의 관리 의무로 선임되는 데는 30일 이내에요. 30일 이내에 제출해야 된다. 아, 선임, 관리인으로 선임된 자, 선임일로부터. 근데 제가 알기로는 전유분이 50개 이상 3개월 이내, 준공나고 3개월로 알고 있습니다. 뭐, 하여튼 3개월에 좀 일이 있죠. 전유분 50개를 등기를 필하고 3개월이니까 뭐 바로 등기할 수도 있겠죠. 100개인데 50개 되는 거 바로 되겠죠. 그래서 3개월 이내 선임해야 되고, 선임된 날부터 30일 이내에 구청에 제출해야 된다. 회계감사 실시. 전유 부분이 150개, 오피스텔이 150개 이상이면은 이제 법에서 정한 법인 회계관리 규정에 의해서 회계감사를 받아서 관할구청에 제출해야 됩니다. 또는 뭐 제출하든지 이렇게 감사를 받아서 보고 keeping 보관하고 있어야 됩니다. 또 여기 보시면 있는데 3분의 2 구분 소유자 3분의 2 이상이 회계감사인데 비용도 많이 들고 뭐 투명 같은 돈도 얼마 안 되는데 하지 말자. 회계감사인데 제가 볼 때는 작게는 뭐 몇백에서 많으면 1000만 이상 들 것 같아요. 근데 하지 말자. 돈 많이 드니까. 그럼 3분의 2 이상이 의결해서 하지 말자. 그럼 안 해도 됩니다. 근데 그것도 딱 1년, 1년. 내년 되면 또 해야 돼요. 그 회의를 하지 말자 회의. 1년마다 해야 되니까 뭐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걸 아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과태료 정리해 놨습니다. 500만원 이하. 회계감사 안 하면 500만원. 500만원? 어쨌거나 하여튼 뭐 500만원 그렇습니다. 그래, 관리인 회계 감사 미보고 거짓 보고 어쩌고저쩌고 어쩌고 하면은 300만원. 200만원짜리 보겠습니다. 분양자 집회 소집 통지 의무, 집회 소집 의무면 이제 집회를 해야 되는데 분양자를 모아서 관리단을 만드는데 이런 거 안 했어. 50명이 50개 전용 부분일 때 3개월 이내에 해야 된다 그랬잖아요. 만들어야 된다 그랬지. 안 했어. 그럼 200만원. 관리인 또 3개월 이내에 관리인을 선임하고 또 선임 신고를 해야 되는데 안 했어. 또 200만원. 뭐 의사로 이런 거 안 했어. 또 200만원. 하여튼 법, 행정관리 중요합니다. 말씀드렸고요. 그래서 이제 개정안 좀 바뀌었어요. 작년에 바뀌었거든요. 그래서 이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회계감사, 예전 작년까지는 회계감사가 의무가 아니었어요. 물론 이 회계감사가 공동주택에는 있습니다. 150세대 이상일 때는. 근데 또 바꿨어. 우리도 집합건물도 150세대 이상일 때는 오피스텔 뭐 상가, 아파트는 아니겠죠. 오피스텔이든 상가든 어쨌든 간에 150세대 이상이면은 무조건 받아라.
하지만 결의로 안 받을 수 있지만 그것도 뭐 1년이다. 그리고 150세대, 149세대는 소유자 5분의 1이 찬성하면 무조건 의무적으로 해야 된다. 그렇습니다. 보시면 이제 공용 부분을 변경한다. 예전에 4분의 3 좀 완화해서 3분의 2. 공용 여기도 보면 똑같이 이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무슨 말인지 모르겠네요. 5분의 4다 그랬는데 하여튼 어쩌나 전자적 서면 전자적 서면 또는 전자적 방법에 따른 관리된 집회의 결의 선의 간정. 무슨 말이냐? 우리가 올 수가 없어. 뭐 와야 되는 회의할 수가 없어. 그래서 우리 뭐 전자적으로 이게 핸드폰 이렇게 뭐 보내갖고 뭐 어떤 핸드폰도 그냥 보내면 안 됩니다. 그래서 너 동의하겠다 안 하겠다. 뭐 핸드폰에 문자로 몇 호 몇 호 누구 동의함 반대 이런 건 안 되고요. 그 이제 서류를 보내겠죠. 회의록에 찬성하냐 아니냐. 그 자기가 사표를 사인해서 적어서 동의함 뭐 몇 호 이름 누구 개똥이 그 종이를 사진 찍어서 보내는 건데요. 아시겠죠? 그 서면도 이렇게 해서 서면 우편을 보냈어, 팩스를 보냈어. 그런 거 되지만 문자로 카톡으로 뭐 이거 이런 건 안 됩니다. 그래서 예전에는 그런 게 5분의 4였지만 지금은 좀 줄었다. 4분의 3으로 그렇게 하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제 1강 끝났고요. 1강 끝나지 않았습니다. 그 다음에 집합 건물에 관한 법률이 끝났고, 그 다음 또 중요한 거 새로 생긴 법률 건축물관리법 보겠습니다. 건축물 관리는 뭐 짧게 끝나겠습니다. 이거는 보다시피 이런 노후 건축물이 55년 동안 생긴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최근에 우리나라가 근대화되면서 80년대 이후에 근대화되면서 건물이 많이 생기고, 그런 노후 건물이 제대로 관리되지 않고 그래서 사고가 생기고, 뭐 또는 아까 조금 전에 말했다시피 장수명화 이름을 떨쳐야 되는데 그러지 못하고 있는 사정이다. 그래서 뭐 그런 거를 다 이렇게 만족하기 위해서 일부 뭐 관리사가 잘하고 있지만 나라에서 볼 때는 건물을 관리하는 법률을 만들어서 해야 된다. 또 이런 법률을 만들어지면은 직업이 창출이 되고, 또 뭐 물론 뭐 입주민들이 돈을 더 내야 되겠죠. 관리비 때문에. 그래서 창출되고 뭐 건물이 뭐 안전하게 또는 오래 사용할 수 있다. 그렇게 생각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만들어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 건물 현황을 보니까 727만 호, 1교시에 말씀드렸죠. 그래서 노후연도를 보니까 30년 이상이 39%, 20, 30년이 23%, 10년에서 20년이 18%, 10년 1이 되어 있습니다. 규모는 보십시오. 이제 크잖아요. 이게 뭐 100만 메다 제곱, 100만 100 메다 제곱, 100해배 미만이 325동, 100에서 500 메다 제곱, 해배죠. 100에서 500 해배 연면적이 있죠. 당연히 284만 동, 뭐 이렇습니다.
뭐 용도별이 이렇고요. 주거가 좀 이상하게 바뀐 건 아까하고 틀리네요. 하여튼 뭐 이렇습니다. 그럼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노후 건물이 늘어나고 있다. 20, 30년대 노후 건물이, 20년 노후 건물이 약 60%에 육박하고 있다. 심각하다, 우리나라도. 그래서 보시는 다시피 뭐 건축물관리법은 2020년 5월 1일 날 시행이 됐고요. 그래서 체계적으로 건물을 관리하기 위해서 이제 나라에서 만든 거죠. 그래서 6, 9가지를 점검하는데, 대지, 높이 및 형태, 구조 안전, 화재 안전, 건축 설비, 에너지 및 친환경 관리, 범죄 예방, 건축물 계획 수립 9가지 점검합니다. 점검 대상 보시겠습니다. 뭐 이렇고요. 연면적 집합 건물이면서 빌딩, 오피스텔 어쩌고저쩌고 다 들어가겠죠. 연면적 3000m 제곱 이상, 3000 해배 이상. 연면적이 어떤 거라 이게 말씀드렸습니다. 지하부터 꼭대기층까지를 면적을 다 합한 면적, 연면적 3000m 제곱 이상인 건물은 이제 점검 대상에 들어간다. 아시겠죠? 그래서 사용 승인일, 준공일로부터 5년, 최초 5년. 그럼 오늘이 2022년 3월이에요. 그러면 2017년 3월에 이전에 준공난 사람은 법이 처음 생기니까 다 받아야 되는 거예요. 이해하셨죠? 받고 나서 오늘 받아서 그럼 3년 있다 또 받는 거예요. 3년 있다마다 3년마다 계속 받는다. 그럼 3년마다 이제 바쁘겠죠? 점검 대상과 점검업체는 지자체, 구청에서 편지가 다 옵니다. 3개월 전에. 너 이제 받아야 된다. 그리고 점검업체는 어디를 정해주겠다. 어? 뭐야? 점검업체 내가 정해야지. 싼 데 할 건데. 근데 나라에서는 싸게 하지 못하고, 싸게 하면은 뭐 제대로 점검 안 될까봐 못하게 합니다. 그래서 자기네들이 점검업체 다 정해줍니다. 그 가격은 다 똑같으니까요. 자, 이게 있나요? 건축물 유지관리 정기점검 업체의 지정. 부실 점검을 방지하기 위해서 다 정해져 있다. 광역시청이 정한다. 나눠서 이 업체 하면 돈이 될까요? 근데 이 업체를 하려고 또 많은 사람들이 덤비고 있습니다. 그 미점검 시 과태료 얼마입니까? 1차 500만원, 2차 750만원, 돈 엄청 많죠. 이렇게 관리 안 하면 과태료가 부과된다. 그래서 이제 뭐 금액을 이제 이렇게 정해놨어요. 금액을 뭐 어디 얼마, 어디 얼마, 어디 얼마. 그죠? 5년 이내의 건물이면은 기준 1, 10년이면 5% 상승, 15년 10% 상승. 그린 생활시설이면 기준 1. 그래서 뭐 교육 판매 연구시설이면 10% 상승, 노인자 위락시설이면 12% 상승, 환경휴게시설이면 30% 상승, 뭐 이렇게죠. 그래서 이래 이래 보니까 뭐 이렇게 나오더라. 보통 뭐 한 200만원 나옵니다. 제가 보니까 100몇십만원 이렇게 나옵니다. 이렇게 해야 된다. 이렇게 방법은 이렇다. 이렇게 하면 쭉쭉 자기네 와서 다 해줍니다. 해주고 알려줍니다. 그래서 만약에 이게 이제 문제가 생겼다. 점검해 보니까 이 사람들이 보고합니다. 평가해서 보수, 보강 또는 안전진단 실시. 그리고 안 되겠다 그러면 사용금지 제한 뭐 이렇게 하는 거죠. 그래서 다시 쓰게끔 하고 이런 거 저희 자기들도 해줍니다. 그 다음에 소유자 인증, 이제 건물 이거 등록해야 됩니다. 생애 1억 시스템, 그 다음에 건물 관리 계획 등록할 때 관리단이 없으면 관리단을 만들어서 소유자 인증해라. 뭐 그런 법입니다. 네, 그렇게 보시면 되고요. 그래서 이번 2교시도 제가 30분이 안 되는 시간으로 끝냈습니다. 끝내고 3교시도 제가 바로 다음 주에 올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1, 2교시를 못 듣는 분을 위해서 제가 만들었으니까요. 뭐 미리 보시고 오셔도 상관없겠습니다. 감사합니다.